네, 안녕하세요. 사활클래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런 문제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딱 보기에는 뭐 궁도가 그렇게 넓지 않아서 쉬워 보일 수 있거든요. 자, 이 사활 한번 어떻게 푸는 걸까요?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흑차례로 백을 잡는 건데요. 자, 일단은 궁도를 한번 줄여볼까요? 간단하게. 그러면은 백은 맞고요. 흑은 있고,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가 좋은 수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끊으면 이렇게 늘어서 살고요. 흑이 이렇게 젖히면 이어서 살아있네요. 그러면 일단은 젖히는 수는 안 되네요. 그럼 젖히고 이거 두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두면 여기가 뭔가 급소자리처럼 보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한번 치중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백은 여기서 느는 것이 하나 선수네요. 늘어놓고 이을 때 이렇게 두면 간단하게 살아버렸네요. 이건 안 되네요. 백이 이쪽으로 붙이는 게 뭔가 또 급소자리처럼 보이니까 이쪽으로도 한번 치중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백이 있기만 해주면 늘어가지고 잡을 수가 있게 되겠는데, 여기서 백이 이렇게 붙인 수가 좋은 수죠. 그러면 이제 흑은 이렇게 끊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내리면서 여기가 흑은 활로가 하나 두 개밖에 없고 세 개가 있으니까 흑이 두더라도 단수 쳐가지고 두게 되면은 두 점이 잡히면서 백이 살아나게 됩니다. 이거 이게 뭐지? 이게 좁은데 이거 답이 없는 거 아닌가? 실전 같았으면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안 잡히는 거네. 그냥 손 빼고 다른 데 큰 자리 두자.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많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도 한번 줄여볼까요? 이것도 보니까 이렇게 하나 내리는 게 선수고, 이을 때 이렇게 한 집 내버리면 양쪽으로 두 집이 낫겠죠. 이거 도저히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어떤 방법이 있을까? 보니까 여기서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가만히 있는 수입니다. 와, 이게 정답이 되리라고는 생각하기 정말 어려운 수인데요. 와, 이렇게 가만히 있게 되니까 백이 만약에 여기를 맞게 되면 여기를 치중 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으면 늘어서 간단하게 잡혔죠. 근데 여기서 아까 전에 붙여서 받는다고 했는데 지금은 끊는 게 선수가 됐습니다. 여기 이었고 맞는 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백은 잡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젖혀가지고 백을 잡을 수가 있게 됩니다. 오? 진짠가? 이거 이었을 때 이걸 잡을 수가 있다고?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뭔가 이렇게 호구 치는 것도 급소자리로 보이거든요. 예, 밀고요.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둬가지고 잡혔고요. 여기를 막더라도 젖혀놓고 치중 가면 간단하게 잡혔네요. 만만치가 않네요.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호구 쳐볼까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끊는 수가 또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럼 백은 이렇게 집을 내려고 하면 젖혀서 끊으면 이어서 이게 옥집이 되면서 결국에는 잡히게 되겠죠.
그러면은 백한테 가장 만만치 않은 응수가 무엇일까요? 자, 이 모양에서 가장 만만치 않은 응수는 이렇게 막는 것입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이 문제를 푸는 것도 사실 하나의 문제인데요. 자, 여기서 아까처럼 똑같이 궁도를 줄이게 되면 막고 호구 쳐서 살게 됩니다. 뭐 어딘가를 치중하더라도 붙이고 빠져버리면 줄이더라도 뒤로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으면 먹혀서 안 되겠죠. 그래서 되질 않습니다. 이쪽으로 두더라도 단수 쳐놓고 한 집 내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정답은 어딜까요? 정말 신기하게도 뒤로 가만히 있는 수가 정답이 됩니다. 그럼 또 아까랑 마찬가지겠죠? 막으면 치중 가서, 붙이면 끊는 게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호구 치면 하나 밀어놓고 젖혀서, 막으면 치중 가서, 백이 이쪽으로 두더라도 하나 끊어놓고 빠지면 이렇게 건너가면서 하나를 옥집내면은 이거를 전부 다 잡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문제는 가만히 있는 공배의 묘수를 배워보셨습니다. 백이 뒤로 막는 수가 가장 만만치 않은데 여기서 요 3의 수를 보실 수 있다면 정말 굉장한 고수실 거예요. 네, 오늘 공배의 묘수는 여기까지 한번 해봤고요. 다음 영상 때 또 재밌는 사활 문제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